안녕하십니까, 제이특공대입니다. 우려하던 일이 일어났어요. 지금 지난 영상에서 제가 디퍼런셜 오일만큼은 꼭 정품을 사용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중에 이제 돌아다니는 오일을, 애프터마켓 오일을 넣으셨던 분들이 저희 매장으로 후유증 때문에 오고 계세요. 이 차는 이전에 타이밍 체인 쪽, 프론트 케이스 쪽에 오일 누유로 인해서 몇 번의 얘기 끝에 보증수리를 받으셨대요. 근데 그 문제 외로 차량 선회할 때 있죠. 꺽꺽 톡 톡 받치는 진동, 소음이 유발돼서 서비스센터에 가셨다가 보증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유를 들어보니까 저희 일전에 앞에 이제 G5 TC transfer case 오일을 갈으셨고, 후륜 디퍼런셜 오일은 저희가 G4 규격의 오일이 수량이 없어서 그때 교체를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물건 구할 때까지만 좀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다른 오일샵에서 지금 디퍼런셜 오일 갈았다가 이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rear M diff죠. 온도 센서가 있고 여기 위에 보시면 방열 커버로 덮어져 있는데 전자식 타입의 LSD 기어인데 모터가 달려있죠. 오일 한번 빼볼게요. 계속 안에서 검은 이물질들이 나오죠. 오일이 노랗잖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디퍼런셜 오일이란 말이죠. 녹색 빛깔을 안 띄죠. 이 선회할 때마다 채터링 소리라고 하잖아요. 그 소음과 진동이 유발되니까 보증이 남아있으셔서 서비스센터에 방문하셨대요. 근데 오일을 교환했었나? 잊고 사시다가 가서 열어보니까 색깔이 안 맞죠. 정품이 아니네요. 디퍼런셜은 보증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직까지 BMW 정품 G4 규격의 오일로 승인받은 오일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사제 오일로 대체가 되냐 안 되냐, 동호회나 이 게시판 카페 글에 많은 정보들이 지금 퍼져 있어요. 이게 지금 디퍼런셜 오일을 원래 BMW 정품으로 교체를 한다 하더라도 이 BMW 서비스센터에 이력이 남겠죠. 이력이 남아서 보증 전체를 날려버리면 답이 없어요. 누가 봐도 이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반박할 수가 없거든요. 우길 수도 없어요. 저희 순정 오일로 교체를 하고 나중에 이상이 있다 하더라도 또 들어가면 이 이력이 있기 때문에 보증 수리가 안 된다는 얘기죠. 보증이 날아간 거예요, 이건 rear diff는. 지난주에 있었던 일인데 M240i를 타고 오신 고객분이 계시거든요. 디퍼런셜 오일을 교체를 하셨다 하시더라고요. 동호회 카페 글을 보시고 괜찮다라는 오일을 넣으셨어요. 지난번에 저희 영상에 소개시켰던 오일이 아닙니다. 다른 회사의 오일이에요. 조심스럽지만 G4 규격이 승인된 오일이 아니었어요. 써있지도 않았습니다. 점도도 달라요. 뒤에 rear M diff 오일은 G4 규격에 70W 80이 사용됩니다. G4 규격이라고 명시되어 있지 않은 오일을 사용하셨는데 채터링 소리가 없었대요. 그래서 저희 집에 오셔서 오일 용량 정도를 저희가 체크를 했거든요. 혹시 오일이 많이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코크를 딱 여는 순간 이 코크에서 무슨 냄새가 났냐면, 이 차는 지금 그런 냄새가 안 나거든요.
우리 수동 변속기 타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 반클러치 많이 사용하면 디스크 클러치가 타는 냄새가 있어요. 그 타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마찰 조정제가 안 들어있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계속 미끄러졌던 거예요. 이 다판 클러치를 붙여도 슬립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탄내가 나죠. 그 탄내 때문에 저희 정품으로 교환을 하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분별한 정보 때문에 자칫하면 지금 340i 같은 경우는 M디퍼가 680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작업비까지 하고 부가세 하면 800이 넘겠죠. 오일 비용이 부담돼서 사용한다, 저는 결코 반대합니다. 이런 경우에요. 오일 때문에 그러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실제로 주행을 하다 보면 디퍼런셜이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클러치가 탈 수도 있겠죠. 그런 자연적으로 발생된 고장 때문에 AS 기간 내 문제가 생기면 수리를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규격화된 정품 오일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BMW M 디퍼, 이 클러치가 슬립을 유도하거나 붙였을 때 미끄러지지 않게끔 마찰 조정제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그 어떤 오일도 정품처럼 흔들어 사용하라는 얘기가 없습니다. 보시면 BMW 정품 G4 오일은 반드시 15초에서 30초를 흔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색상도 녹색빛을 띄어요. 저기서 검출된 오일 색상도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채터링 소리가 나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됐을 때 BMW에서는 오일을 유상으로도 교환을 해달라면 해주셨답니다. 근데 왜 갑자기 보증 자체를 날리면서까지 유상 교환하지 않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BMW에서 이러한 것들을 보고 피드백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이걸 제작할 당시에 승인하지 않았던 오일이 사용되면 당연히 이거는 AS가 날아가죠. 차주분은 모르셨대요. 절대. 이런 규격의 오일이 있는지도 모르셨다는 거예요. 뭐겠어요? 정비사가 이런 내용을 모르고 주입했다는 얘기죠. 어디 가서 책임을 물을 겁니까, 이거를? 정말 현명한 소비자라면, 현명한 차주분이라면 반드시 정품을 사용하세요. 특히 보증기간 내에 있다면 더욱이 신경 쓰셔야 돼요. 그냥 그런 댓글이나 그런 거를 보시고 누구도 책임지지 않아요. 저희 제이특공대랑 M물진 협업으로 해갖고 이 점도지수도 알게 됐고 그 안에 내용물이 어떻게 들어간지 알게 됐잖아요. 그걸 알게 된 순간부터는 더욱이 신중하게 고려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분별한 정보로 자신이 또 망가뜨릴 수도 있고요. 정비사가 또 이제 잘 몰랐던 부분 때문에 이렇게 소비자의 차에 보증을 날려버릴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단 오일 교환하고 소리가 없어지길 바라야죠. 탄내는 안 나는 거 봐서는 이거는 다른 종류의 오일 사용한 것 같습니다. 소리가 없는데 탄내 난다는 거 있죠? 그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얘는 소리가 나서라도 소비자가 인지할 수 있지만 걔는 탄내가 난다고요. 다 타버린다고요. 다 타고 나서 제 차 AS 가능한데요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오일이 잘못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님. 보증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기록에 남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800만 원 드리셔야죠.
이 고체 파우더 형태의 마찰 조정제가 들어있거든요. 반드시 흔드셔서 넣으셔야 됩니다. 정품 넣는데 똑같다고 하신 분들 있어요. 그렇죠?
댓글 보니까 몇몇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안 흔들어 넣겠지 이거를. 그러니까 정품 넣고도 문제가 생긴다고 할 거라고요. 아니면 G4 규격인데 G5 규격을 잘못 넣었거나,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서비스센터에서 G5 규격이라고 해서 G5를 넣었대요. 유상으로 교환하는데. 근데 매뉴얼에 잘못 기재가 돼 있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LSD가 적용됐다. 무조건 G4로 바꾸세요. 진짜 이거 할 때만 해도 별의별 정보들이 난무했잖아요. 애초부터 뭐 검은색 오일이다, 코팅제가 들어가서 그렇다, 정말 많은 의문들을 가졌습니다. 제이특공대 저 오일 팔아먹으려는데 비싸다니까요 이거. 내 이걸 우리 오일 저렴한 거 해야 더 좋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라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일단 BMW 순정 오일은 지난번에 성분 분석했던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4그룹 PAO에다가 에스테르를 섞은 최고급 합성유로 이루어져 있고요. 첨가제 이런 것들이 마모를 줄이기 위해서 잘 설계된 고급형 오일이니까 정품을 꼭 사용하실 권장 드릴게요. 정말 마지막으로 당부드릴게요. 애프터 오일 쓰지 마세요. 진짜 장기간에 걸쳐서 좀 먹듯이 디스크가 까질 거예요. 탄내가 났다는 건 디스크가 슬립했다는 얘기죠. 디스크가 계속 미묘하게 닳아나가면 얘가 모터를 밀어도 작동이 안 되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격하게 탈 수 있는 조건으로 만들어진 차량이잖아요. 좀 오일 교환이 비싸다고 생각한 비용으로 그의 10배 이상에 달하는 비용을 소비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죠. 이게 앞 디퍼런셜하고 후륜 디퍼가 다르잖아요. 어떤 모델은 후륜이 LSD 기어가 적용된 타입이 있을 거고, 아니면 앞뒤 다 오픈 디퍼일 확률이 있습니다. 리어 디퍼보다 앞 디퍼가 손상이 솔직히 더 많아요. 엑스라이브에서 전륜 디퍼런셜이 오일이 적게 들어가요. 그리고 엔진 옆에 있죠. 그 온도 측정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산점에 도착했습니다. 일산점은 제이모터스입니다. 들어가. 손님이 왔는데 차를 안 받아? <laughs> 나 기름 만땅이야. 나도 넣고 싶어. 지금 9,000km 탔단 말이에요. 너도 될 거야. 4, 5천에 한 번씩 넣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주 쓰시는 분들은 뭐 매번 주유하실 때마다 넣으시는 분들 계시고. 써있잖아요. 옥탄가 95 이상 고급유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다 죄다 직분사 터보라 고급유를 권장하죠. 인젝터에 이제 끝단에 카본 생기는 것들 퇴적물도 이제 제거하고, 피스톤 top에 이제 쌓여있던 것들도 제거되고 하니까. 그 영상 있을 건데 조회수 굉장히 많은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거 깜짝 놀랐어요.
또 기가 막히죠 이게. 또 저희가 보쉬 전동공구가 저희 제이특공대 파트너십으로 많은 지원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 리어 디퍼런셜은 지금 그렇게 온도가 안 높네. 순간 40도? 거의 뭐 60도까지 올라가 있죠. 68도. 이 보쉬에서 이 열화상 카메라로 이렇게 좀 성능 좋은 것도 있어서 정비할 때 용이하거든요. 온도계 많이 쓰시잖아요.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얘로 온도 한번 측정해 볼까요? 얘로도 디퍼런셜 배출구가 온도가 한 40도 정도 되고 앞에 게 60도 정도 됩니다. 62도, 63도, 66도. 폭이 좁습니다. 그리고 오일 용량이 굉장히 적게 들어가요. 원래 이 바디 때는 이 전륜 디퍼런셜이 이쪽에 있었어요. 그래도 오일도 좀 많이 넉넉하게 들어가서 전륜 디퍼런셜이 파손된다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엔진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다 갇혀 있잖아요, 앞에 전륜 디퍼가. 그리고 리어 디퍼 같은 경우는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공기로 계속 식힌다고요, 주행풍으로 인해서. 그래서 리어 디퍼보다 앞 디퍼 손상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냉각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아무튼 또 보쉬 또 관계자분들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릴게요. 좋은 장비가 하나 생겼어. 그 당시에 제가 75W95를 집어넣었어요. GL5 그냥 일반 자주 쓰는 것들 있잖아요. 오일 유막이 좀 두꺼웠으면 좋을 것 같아서 75W90으로 점도를 집어넣고, 썩 안 좋은데? 아지랑이 봐봐요, 아지랑이. 아니 이게 두 번째 갈았는데도 왜 이러냐고. 베어링이 돌아가는 그 하우징 안쪽에가 이 쇳가루들이 계속 깎여 나가면서 나오기도 하지만 거기에 낑기면 어떻게 돼요? 계속 파진다고요. 오일 안 갈고 계속 지지고 쓰면요, 문제 반드시 생겨요. 이게 다 금속가루인데 이게 뭐야? 다 철가루 아니야 이거? 쇳가루네. 나는 디포 오일 이거 그냥 엔진오일 갈면서 계속 갈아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아웃라인에 들어가는 베어링하고 그 다음에 입력축 베어링들이 잘 파손된다고 그랬잖아요. 베어링 손상이 계속 유발되겠네요 이거는. 이게 또 특이사항으로 G5 오일이 70W 단일인데 이 저점도를 사용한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냉각에 불리하잖아요. 전륜 디퍼가 작아졌고. 그래서 고점도를 사용했을 때 차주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차가 처음에 무거워져요. 제가 넣어보니까 무겁더라고요. 저는 이제 유막이 두꺼우면 좀 유리할 것 같아서 75W90을 사용했지만 앞에 전륜 디퍼는 열이 60도 이상 올라가는 상황에서 제가 고속으로 계속 쏘거나 많이 받는 조건을 만들었으면 냉각에 불리할 것 같아요. 보증도 있고 그리고 70W 단일 점도를 사용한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결코 고점도가 또 유리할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거워지다 보니까 가속할 때 진동도 좀 생기더라고요. 점도 지수만 봤을 때는 70W가 불리하다고 볼 수 있지만 베이스유나 그다음 첨가제를 봤을 때는 고사양으로 저도 보여지거든요. 디퍼런셜을 바꿀 수 없다면 그냥 오일을 자주 바꿔야 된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거 4만도 너무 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찌됐든 간에 저는 이제 다시 정품으로 순정으로 돌려놓고 또 다음 오일 교환 중에 맞춰갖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진짜 이것 때문에 제가 한 4편 정도 만들었죠. 디퍼런셜 오일, 엔진 오일 교환만큼 더 중요하고, 엔진 손상되면은 어마어마하게 비싸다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얘는 예고도 없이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천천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냉각에 대한 불리한 조건으로 베어링 손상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전륜 디퍼는 진짜 저는 매번 오일 갈 때마다 갈 것 같아. 너무 적잖아요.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거짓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카페 내 글을 보시고 사용해다 된다 안 된다를 논하지 마시고요. 정식 서비스센터에 정품으로 교체를 요구를 하시거나 다니시던 정비소에 정품으로 한번 구매를 하셔갖고 좀 요청을 한번 하시면 번거롭더라도 교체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또 돌아오는 추석 명절 있잖아요. 열흘 정도 되는 연휴 기간 안전하게 잘 또 운행하시고 명절 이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